오늘은 세계사 시간에 보았던 단어 길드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중세 유럽의 도시를 거닐다 보면 상점거리 한쪽에서 망치질 소리와 함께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작은 작업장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곳에서는 장인들이 손수 무기나 도자기, 직물을 만들고 있었죠. 그런데 이런 장인들 혹은 상인들이 그냥 제각각 활동한 것이 아니라 일정한 조직을 만들어 함께 움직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조직이 바로 길드입니다. 길드는 무엇일까요? 길드는 중세 유럽에서 같은 직업을 가진 상인이나 수공업자들이 만든 조직입니다. 요즘으로 치면 직업인 조합 또는 상공회의소와 노동조합의 중간쯤 되는 성격이죠. 이들은 단순히 친목을 도모하는 모임이 아니라 자신들의 권익을 지키고 시장에서의 경쟁을 조절하며 품질을 관리하고 후배를 양성하는 등 다양한 기능을 가진 중요한 조직이었습니다. 길드는 대체로 11세기에서 14세기 사이에 유럽 각지의 도시에서 활발하게 발전했습니다. 도시상업이 성장하면서 생겨난 시민계급의 힘을 키워준 주요한 기반이기도 했죠. 왜 길드가 생겨났을까요? 길드는 단순히 같은 업종끼리 어울리자는 생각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중세는 지금보다 훨씬 사회적 안전망이 부족하고 경제적 규칙도 느슨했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개인 상인이나 장인들이 혼자 활동하기에는 너무나도 위험했죠. 그들을 보호해줄 장치가 필요했고 그것이 바로 길드였습니다. 특히 중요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1. 외부 상인과의 경쟁에서 자신들을 보호하기 위해. 2. 품질과 가격을 일정하게 유지하여 신뢰를 쌓기 위해. 3. 신입 장인을 길러내고 기술을 계승하기 위해. 4. 노동시간이나 임금 등을 조절하여 구성원들을 보호하기 위해. 5. 정치적인 목소리를 내기 위해 길드는 도시자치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길드는 어떻게 운영되었을까요? 길드는 대체로 다음과 같은 구조로 운영되었습니다. 먼저 장인 마스터가 있습니다. 길드의 정회원이며 자신의 작업장을 갖고 있고 견습생을 교육할 수 있습니다. 다음 도제라고 하는 장인에게 기술을 배우는 초보자인데 숙식을 제공받으며 몇 년간 일을 배우죠. 그리고 직인이라고 하는 일정 수준의 기술을 익힌 후 마스터 밑에서 급여를 받고 일하는 장인이 있는데 자기 가게를 내기 위해 노력합니다. 마스터가 되기 위해서는 마스터피스, 즉 장인 시험작을 제출해 심사를 받아야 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국가기술자격시험 같은 개념이었죠. 길드는 정기적으로 회의를 열고 가격을 조정하고 노동 조건을 합의하며 불량품을 만든 장인을 벌하거나 지나친 경쟁을 막는 역할도 했습니다. 때로는 구성원들의 장례나 병원비를 지원해주기도 했고요. 일종의 복지조직 역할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길드의 종류는 다양했어요. 길드는 그 성격에 따라 크게 두 종류로 나뉩니다. 1. 상인 길드. 주로 무역을 하거나 상품을 도매로 파는 상인들이 만든 조직. 도시의 경제권과 정치권을 장악한 경우가 많습니다. 2. 수공업 길드. 대장장이, 제화공, 제빵사, 목수, 도자기 장인 등 다양한 직종의 장인들로 구성. 기술의 전수와 품질 관리에 주력했습니다.
예를 들어 영국 런던에는 지금도 Fishmongers' Guild, Goldsmiths' Guild 같은 조직이 남아있어 역사적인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길드는 도시의 주인공이었어요. 중세 후기로 갈수록 길드는 단순한 직업 조직을 넘어서 도시 정치에 깊숙이 참여하게 됩니다. 어떤 도시는 시장과 시의회 의원을 길드에서 선출하기도 했고 도시 법률의 일부를 길드가 좌우하기도 했죠. 특히 독일의 한자 동맹 같은 경우에는 여러 도시의 상인 길드가 연합하여 국제적인 무역 네트워크를 형성하기도 했습니다. 길드가 국가처럼 행동한 사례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러한 길드가 사라진 이유는? 길드는 분명 도시 발전에 큰 기여를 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보수적이고 배타적인 조직으로 변질됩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문제점들이 드러났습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방식의 도입을 막음과 외부인이나 여성, 이민자 등에 대한 배타성, 그리고 마스터 계층의 권력 독점과 부의 세습, 지나친 규제와 복잡한 절차로 경제 활력을 저하시킴이 있습니다. 결정적으로 18세기 산업혁명과 자유시장 경제의 등장은 길드에게 치명타를 입혔습니다. 공장에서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고 경쟁이 자유로워지면서 길드의 규제와 폐쇄성은 시대에 맞지 않는 족쇄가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18세기에서 19세기에는 유럽 여러 나라에서 길드가 법적으로 해체되거나 약화되었습니다. 하지만 길드는 중요한 유산을 남겼어요. 길드가 사라졌다고 해서 그 역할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닙니다. 오늘날의 노동조합, 직능협회, 산업별 조합, 심지어 기술자격제도나 직업학교 제도 등은 모두 길드에서 시작된 전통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길드는 단지 경제 조직이 아니라 중세 시민사회의 주역이었고 민주주의의 초석을 놓은 조직이기도 합니다. 귀족과 성직자의 권력에 맞서 도시 시민이 자율적으로 조직한 단체라는 점에서 그 상징성은 무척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길드는 함께 살아남기 위해 손을 잡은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이 함께 품질을 지키고 기술을 전수하고 권리를 보호하려 했던 노력은 오늘날에도 다양한 방식으로 계승되고 있지요. 그래서 길드는 단순히 중세의 유물만은 아닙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지향해야 할 협력과 공동체 정신을 되새기게 해주는 중요한 역사적 존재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